볼까? 뭐 된다고 해야 되나? 예. 뭐 무빙해도 상관없으니까. 그 움직이는 걸 쏴야 연습이 되는데. 아, 그러니까 움직이는 게 있어야 되는데. 저장이 언제 되는지 모르니까. 한 발 맞추면 저장되는 거 아니야? 골치 아픈데 그럼. 그치, 늑대가 있어요. 뭘 쏘든지 말든지 하지. 일단 이 정도 거리는 안 돼. 일단 해보니까 대충 한 요 정도 거리? 요 정도 거리에서 맞출 수 있겠다, 그죠? 좋았어. 이렇게 하자. 자, 늑대 사냥 갑니다. 아, 힐 필요 없어. 총이 지금은 사실 편한데, 그지? 단발에 팍 끝나는데. 총 버렸어 지금. 총알? 총알 별로 안 무거워. 볼까? 총알 뭐, 예. 좀 무겁네. 무겁긴 하네 좀. 정면? 정면? 안 보이는데? 어, 저기 있다! 가봅시다. 덤벼라. 그동안 수없이 갈고 닦았지. 너를 잡기 위해서. 이 총알은 필요 없다.
그렇지. 좋지 않은데. 속사? 흐아! 아! 등 맞았어, 등 맞았어. 잡긴 잡았다. 아, 잡긴 잡았는데 얼마나 달았지? 저장 안 됐지? 한 마리 더 잡아보자. 움직이는 거. 아, 등 맞았어. 아. 그리고 아까 한 마리 더 있었는데. 오! 됐습니다. 좋은 기회가 찾았어. 좋아. 미간을 뚫어야 돼, 미간. 그만 도망가라. 약간 늑대랑 싸웠을 때 저장된 거 아니야? 불러와야겠네. 아니네? 아이씨, 괜히 로드했네. 아, 짜증. 다시. 제가 처음 총을 쐈을 때도 그랬죠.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제 제가 한 발 놓칠 때마다 골치 아플 거야. 이번엔 머리 한번 맞춰보자. 연습했다고 치고. 사슴! 총알이 왜 6발이지? 아, 총알이라. 화살이 왜? 야, 7발에 아, 한 발 저기 하고. 늑대도 있습니다. 한 발 맞추면 도망갈까? 장거리에서 맞추면? 원샷 원샷. 저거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사슴은 좀 멀고. 응? 아니 어떻게 알고. 견문색을 익혔구만. 사슴이 아까 늑대가 한 마리 더 있었는데.
아씨, 맞췄는데. 뭐야? 맞춘 건가? 다시. 아, 여러분 악몽을 꿨어요. 네, 화살 두 발이 다 빗나가는 악몽을 꿨습니다. 다시 물부터 마시고. 늑대는 안 맞았네. 아씨. 그러니까 비껴 맞으면 도망갔네요. 그죠? 꿈에서 내가 분명 배웠어요. 네. 이번에는 다릅니다. 아! 야, 씨, 이거 어디 맞? 야, 이거 쓰기 진짜 힘들네요. 와, 쓰기 진짜 힘드네. 골 때리네 이거. 혹시 숨 참는 기능 있나? 기다려봐. 당기고. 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거려? 아, 골치 아프네. 다시. 움직이는 거를 단발 헤드샷으로 잡을 정도로 연습해야 돼. 여러분들은 이제 빠져듭니다. 간다. 이 거리에서 헤드샷 가능한가? 야, 이 거리에서 헤드샷 하면 이제 기가 막히게 할 텐데. 야, 이거 근데 이거 이 정도로구만. 내가 너 때문에 얼마나 고생을 한 줄 아니? 어? 몽몽아? 어! 어! 이번에도 잔인한 꿈이었어. 내가 동물보호협회에서 신고가 들어오는 그런 꿈이었어. 꿈이길 망정이지 위험했어.
문제는 사슴인데. 절호의 찬스. 맞았나? 피를 안 흘리는 걸로 봐서는. 속사, 속사, 속사! 진짜 빠르네. 사슴 잡고 싶다. 사슴이 아마 늑대 쫓겨서 일로 올 겁니다. 그걸 난 노리는 거죠. 자, 늑대 쫓겨서 일로 오겠죠? 절호의 찬스. 아직 모자라. 내가 어벤져스에 들어가려면 더 명중률이 좋아야 돼. 딴 곳을 보고 있으면서도 맞출 정도의 명중률이 나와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신과 시간의 방에서 수련을 하도록 하지. 호크의 시대는 갔다. 이제 크로우의 시대다. 아니, 저것은, 야, 요거리에서 저거 맞추면 여러분 인정하지 않겠습니까? 야, 근데 이건 진짜, 아, 아직 아니야. 좀 더 그저 각이 안 나와. 각이 안 나와.
너무 각이 안 나. 총으로도 못 맞춘다고? 아니 그건 그런데 해봐야지. <laughs> 이제 누가 사냥꾼이지. 응? 저지하고 뛰어 뛰어 뛰어. 아, 손목 염좌. 아씨. 아, 저장됐다. 화살 아까 한 발 빗나갔는데. 아, 손목 염좌가. 니놈을 추격해주마! 니놈을 끝까지 추격해주마. 자식 어디 갔지? 피 흘리고 있다. 저 이거. 아, 킥 당했어, 킥. 늑대가 이게 참 이게 교활한 게 무빙을 해. 이게 그냥 직선으로 오는 게 아니라 놀래키는 용도로 쓸 수도 있겠구만. 어디 갔지? 좀 더 위쪽으로 쏴야 되네. 아까 핏자국 흘리던 애는 어디 갔지? 그놈이 그놈은 아닐 텐데. 사슴 잡자, 사슴. 아이씨. 집착해라.
아! 아! 홀! 불러오기. 어디였지? 잽싸네. 일몰까지 7시간. 쉽지 않네. 쏘는 게 쉽지가 않아. 화살? 화살 안 주웠어? 어? 야, 저 늑대 아까 그 늑대 아니냐? 맞물릴 것 같은데? 이게 난이도가 어려움이라 그런가 점이 없어요. 아, 패치했어? 그래? 그러니까 이게 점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게임용 모니터면 점이 있을 텐데 점 찍는 기능 있잖아. 이게 그냥 돌아갈 순 없지. 하나 잡아야지. 먹을 것도 없는데. 활 어렵네. 아, 이게 그냥 근데 이게 조금 홀딩돼 있으면 괜찮은데 자꾸 움직여 왔다리 갔다리. 뭐 당연한 거긴 한데 너무 리얼리티를 많이 살렸어. 총이 편한데 말이야. 어떻게 한 마리가 없지? 이 여기 그 적재 창고인가? 여기에 뭐가 있더라고. 여기 늑대 한 마리 있던데. 이 시체 내가 확인한 건가? 확인 안 한 거지?
늑대 한 마리 보인다. 늑대 소리 났어. 아! 아! 짜증. 이번에도 높았네. 아씨. 재수가 왜 이렇게 없냐. 도탄되었습니다. 잡으러 가야 되는데. 활 쏘기가 이렇게 어려운 거였나?